AFC 입식 라이트급 챔피언 노재길입니다. 심적 부담은 상당하고요. 최근에는 좀 그래도 괜찮게 시합을 뛴 것 같아서 그만하라는 소리보다는 왜 그러고 있냐, 언제까지 할 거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저는 그냥 구구절절히 제가 대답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책임감으로 뛰고 있다고, 뭘 왜 그러겠냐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저를 바라보는 시선들에 대한 부담을 다 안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싸울 거예요. 경기가 항상 잡히면 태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훈련한 지가 한 15년 된 것 같아요. 선수로서 제가 경기가 잡혀 있으면 선수로서의 마음가짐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번 반복되는 것이 태국에 가면 선수로서의 마음가짐을 좀 다잡기 위해서 저 혼자서 멘탈을 잡기 위해서 갑니다. 그리고 뭐 태국 훈련 자체가 무에타이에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저한테 딱 맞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지금 한창 활발하게 움직이는 선수들 사이에서 저도 섞여서 나이가 많지만 저도 그냥 외국인 선수인 양 이렇게 같이 운동을 하고 섞고 체력을 올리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KO율이 좋은 선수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무리하게 KO를 노리지 않고요. 상대방이 저로 인해서 데미지를 입었을 때 제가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제가 당할 수 있는 확률이 더 큽니다. 저는 제 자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무리한 수를 던지지 않고 상대방을 철저하게 주시하고 또 침착하게 냉정하게 판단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격 빈도가 많지는 않지만 그냥 잘 때리고 잘 도망가고 뭐 이런 스타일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보다 나이가 13살이랑 어리니까 지금 26이면 전성기 선수가 되겠죠. 본인도 전성기 선수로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13살 많은 형이 더 열심히 두들길 수 있다는 것을 그 친구한테 보여주고, 그 친구가 벨트가 3개가 있지만 AFC 벨트는 클래스가 틀리다는 것을 제가 분명하게 보여주겠습니다. 일단은 와이프랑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 가장 많이 미안하고요. 많이 챙겨주지 못하고 계속 또 시합을 뛴다고 해서. 그리고 선수 생활은 한국 나이로 40, 내년에 40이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뭐 부모님, 가족, 그리고 우리 회원들, 저를 바라보는 시선들 다 전부 다를 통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네. AFC 파이팅!